자, 주인님이 말씀해주신 카톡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랩대님, 처음으로 스케줄 맡겨봅니다. 다이아 이만 이천 개 행템으로 올려놔 주시고요. 닌슈를 꼭 먹고 싶습니다. 모가남이랑 별사탕부터 까주시고요. 보조도 맞춰주세요. 항상 재밌는 방송 감사해요. 눈웃음 찡긋. 네, 요즘 고, 이벤트 참여할 때 골드를 자꾸 쓰게 만드네요, 방식을. 자, 일단은 행템 모두 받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우치 템 세팅 어떻게 하나요? 헬멧 껴주시고요. 헬멧은 뭐 철바나 티바나 허바 중에 하나 마음에 드시는 거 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각건곰이든 해곰이든 배수 어, 잠금 보조비 붙은 곰돌이류 통행료 불리는 용도로 껴주시고요. 닌슈 껴주시고요. 마지막 자리에 카드론이나 아니면 건설템. 건설템이라고 하면 뭐 초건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각다펀 베스트 캐릭터가 누군가요? 비영랑하고 슈레나요. 각다펀 쓸 때는 비영랑 슈레나가 아주 제일 깔끔하게 각 잘 나오고 그런다 생각합니다. 별사탕 슈프법도 깎게요. 짜라라라락 떼리링. 좋아, 파편이 잘 나오는군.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다이아 먹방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짜라라라락 빼라랑. S뿔 교환 삼십 번 했습니다. S구슬 두 개가 나와서 쉽게 성공했어요. 와, 진짜 그렇게 성공한 게 제일 이번 이벤트의 바, 가, 가장 베스트긴 하죠. 정말로. 이분도 지금 교환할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모조리 싹 다 교환하셨구나. 짜라라라라 떼레레. 오강 오강 A뿔 구슬 짜라라라라 빼라라. 미스티도 일 년 전에는 사기캐였는데요. 지금은 고인이네요. 그러니까요. 허바도 진짜 더 센 헬멧이 나올까 했는데 더 센 헬멧이 나왔다기보다는 오지게 그 견제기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허바도 이제는 좀 시들시들하고. 그러니까 뭐든지 운영자가 만들려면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 사기템을 찍어 누르기 위해선 더 큰 사기템을 출시를 해야 되는 거죠. 자, 파편 강화했어, 강화했어. 사장님의 굴찾기 도대체 언제 나올까? 그거 유저들이 합성한 짤이에요. 그거 실제로는 안 나옵니다. 음, 렘마 파괴 능력 말씀하시는 거죠? 나중에 되면 진짜 렘마 파괴를 정말 할 수도 있겠다 싶어요. 진짜로. <laughs> 자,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부터 스물한 번 어, 오픈을 해볼 건데요. S구슬 세 개가 필요하고 A뿔은 네 개, A는 한 개가 필요한 상황이군요. 자, 지금부터 갑니다. A뿔 구슬, A구슬, A구슬, A뿔 구슬, S야 나와라! A뿔이네. 아, 자꾸 A뿔만 나와. A. 어? 아, 이번에도 A뿔.
예, 이런. 에헤이. 에이. 야야, S야, 이제 하나쯤 나올 때 되지 않았냐? 따! 야, S야, 왜 하나도 안 나오냐? 이렇게 애쓰는데 우리가. 어허, 이거 이거 문제 있어. 으아! 으아! 와, 자, 일단 다이아를 마저 사용을 좀 더 해보겠습니다. 야! 피탄파! 일단은 이득? 원석 삼천 개 이상으로 채워서 가공하는 방법 있나요? 네, 있어요. 많이 궁금해 하시는 방법인데 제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여러분들이 원석 삼천 개 이상이 모이면은 가공을 할 수 있죠. 일반 가공과 정밀 가공을요. 근데 삼천 개가 모이는 족족 가공 버튼을 누르지 마시고요. 삼천 개가 이제 초과한 상태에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큐브를 오픈하면은 다이아 원석들이 나오거든요. 오백 개, 육백 개, 팔백 개, 천 개, 천오백 개 뭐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그네들이 어 이쪽으로 안 가고 연구소로 안 가고 선물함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은 계속 차곡차곡 모아두시면은 나중에 되면은 오백 개짜리, 육백 개짜리 이런 게 뭐 한 열 개, 뭐 여덟 개 뭐 이렇게씩 모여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삼천 개 모인 거를 일반 가공을 하고 이제부터 이제 더하기를 하면 됩니다. 오백 개, 오백 개 이렇게 받아주면서 이천오백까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서 뭐 천오백 개를 받아서 사천 개를 해서 정밀 가공을 이제 누른다든지 그런 방법으로 이제 많이들 하시는 꼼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아홉 번 오픈해 볼게요. S가 좀 나와야 되는데 말이야. 야, S 좀 줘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어? 그래? 와, 다이아 이만 천오백 개 쓰고 첫 번째 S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A뿔. 아, A. 그래! 와, 막판에 지금 두 개? 좋았습니다. 자, 이제 주인님께서 히든 상점을 질러 주신다면 이거 이제 성공인데요. 주인님, 혹시라도 좀 여유가 되신다면은 어, 만 원을 지르셔서 성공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일단은 저는 S뿔 행템 뽑기를 오픈해 보겠습니다. 주인님이 필요한 거는 역트, 허바, 기드론이군요. 자, 가보겠습니다. 닌바, 닌바, 역트! 좋습니다.
코마코, 천비방, 역트, 코마코, 닌바, 역트, 천비방, 차건, 닌바. 자, 이제 그럼 수영비 뽑기권도 오픈을 해볼게요. 수영비 몇 개 나올 것인지! 따이! 하나도 안 나왔네. 자, 주인님이 방금 카톡이 왔습니다. 네, 바로 가능하시, 가능하시면 예, 그렇게 해주시고요. 일단 주인님, 저는 그럼 어, 나가서 기다리겠습니다. 완료되면은 톡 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주인님께서 현질을 하신다고 하네요.
A few moments later.
자, 주인님께 히든서 히든 상점을 구매를 해주신 덕분에 이제 어, 저 각성 뽑기도 오픈할 수가 있게 됐죠. 자, 그러면 일단 인기 뽑기 세 번을 지금부터 가보겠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닌실스 이 세 개가 나오면 가장 베스트예요. 건곰도 물론 좋지만 요즘 메타에서 가장 필요한 세 개는 쉴드론, 스트랩, 닌슈거든요. 이 세 개가 딱딱딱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자, 갑니다. 자, 결과는 무엇인가요? 그렇죠! 일단 이번 이벤트로 닌슈는 먹어야 합니다. 무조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뽑기 오픈해볼게요. 자, 이번엔 스트랩도 한번 나왔으면 좋겠구만. 스트랩! 스트랩! 따이! 오히려 좋아요. 여러분들 닌슈는 진짜 합리화가 아니고 진짜 어 이거는 뭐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이거는 하나 더 나와도 이득이라고 봅니다. 자, 한번 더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결과는 무엇인가요? 와, 쉴드론 좋습니다. 주인님, 이 상황이면은 저는요 각성으로 확정 업그레이드 말고 요거 오픈해서 저는 각트랩을 한번 노려보고 싶거든요. 이거는 닌슈는 굳이 각성으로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삼 퍼센트 차인데 체감상 그렇게 정말 아주 미비하게 나기 때문에 네, 이거는 무조건 요걸로 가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어, 업, 확정 업글보다는 각트랩이 나오면 제일 깔끔하긴 한 상황이니 자, 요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과연 결과는 무엇인가요? 아, 오히려 좋아요. 아, 나쁘지 않아요. 네, 괜찮습니다. 어, 네, 왜? 그럼요. 괜찮지. 그래. 각실드론하고 실드론도 퍼센트 차이 꽤 나니까. max 강화 시 칠십 퍼센트고 얘는 구십 퍼센트니까. 어, 괜찮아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주인님 계정 다이아 이만 천오백 개 쓰시고 얻은 거 각실드, 실드, 닌슈 두 개 요렇게 가져가셨네요. 자, 주인님 그러면 이제 보조 옵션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 일단은 사 일밖에 안 남은 요거.
와! 야, 닌슈의 배수 잠금 너무 잘 어울린다. 십상타! 좋습니다. 이 분위기 이어서 각실드론도 보조 바꿔보겠습니다. 불통? 아, 일단은 뭐 킵해 놓을게요. 네, 일단은 킵하고, 물론 나중에 되면 돌려야 되는 건 맞는데 우선 급하진 않으니. 자, 그러면 세팅 한번 잡아드리겠습니다, 주인님. 일단은 씨엘 세팅부터. 아, 씨엘은 그냥 이 자리에다가 스트랩 넣으면 딱인데 스트랩을 못 드셔서 아쉽잖아요. 씨엘은 그냥 요대로 써주시고요. 지금 세팅. 한복 루시아 세팅은 이제 닌슈가 여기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제 버슈도 좋고 이건 취향 차이라서요, 주인님. 버슈 요렇게 초건 닌슈 철바 아초 요렇게 가셔도 되는데 신발 짝짝이 조합도 괜찮습니다. 초건 빼고 요렇게 가도 돼요. 이거는 주인님이 다 각각 세팅을 번갈아 가면서 써보시고 마음에 드는 걸 고르시면 돼요. 아셨죠? 자, 그럼 이제 슈레나 세팅. 견닌슈인데 이제 견닌슈 쓸 필요가 없어졌지. 이거 끼고 주인님 마왕의 으깨 장식 이것도 좋은데 이제 각실드론을 먹은 이상 솔직히 각실드론 써야죠. 어, 솔직히 각실드론 써야 됩니다. 이거는 물론 마왕 어깨 장식이 더 뽀대는 나는데 어, 뽀대냐 실용적이냐를 따지면은 실용적인 게 아무래도 낫지. 전우치도 이제 견닌슈 자리에 닌슈 넣어주시고요. 릴리스도 견닌슈 자리에 일단 닌슈 넣고요. 뭐 이제 뽀대를 원하시면은 뭐 마왕 어깨 장식 끼시고 아니면은 각실드론 끼시고 요렇게 가면 되네, 되겠습니다. 네. 야, 길상님께서 부럽다. 길상님의 부러움을 받는 계정입니다. 이 길상님께서 이 부럽다 이 한마디의 의미는 어떤 거냐? 바로 마왕의 이제 으깨 장식 요거를 갖고 계신다는 거죠. 길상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매일 보스전도 열심히 하는데 이걸 먹어서 부럽다는 거죠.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주인님이 말씀해주신 카톡, 이 뭔 개소리야! <laughs> 정신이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주인님 계정 스케줄 여기에서 넘어가겠습니다.